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소액결제 똑똑하게 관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급할 때 유용한 소액결제, 하지만 자칫하면 과소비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소액결제 한도, 어떻게 설정하고 관리해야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통신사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자신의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하세요. SKT, KT, LGU 모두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도를 너무 높게 설정해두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월 평균 사용 금액에 맞춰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소액결제현금화, 빠르고 간편하지만 수수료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저희는 다른 업체보다 낮은 수수료를 자랑하는 안전한 업체입니다. 신속 정확한 24시 문의, 무사고 업체라는 점 잊지 마세요. 하단 링크 참조하지만 소액결제 현금화는 결국 빚이라는 사실. 다음 달 통신요금 청구서를 꼼꼼히 확인하고 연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소액결제는 신용점수 하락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소액결제 잘 쓰면 약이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스마트한 소비 생활을 누리세요.